윤석열 당시 대선 후보 관련 허위 보도로 대선 개입 여론조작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 뉴스타파의 김용진 대표가 5일 검찰에 출석하며 기자들을 향해 이러한 날선 발언을 했습니다.
오늘 기자분들 굉장히 많이 오셨는데 기자님들은 이 자리에 지금 누가 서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자리에 진짜 서야 될 사람이 누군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건희 씨 아닙니까? 그 사람은 여기 언제 옵니까? 그 다음에 이 채해병 억울하게 이제 돌아가셨죠. 진상조사를 한사코 가로막은 책임자가 있겠죠. 그분이 여기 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제 곧 중앙지검 이제 반부패 수사부로 이제 찾아가는데, 이거는 이제 대한민국 검찰 중에 가장 뛰어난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구성한 최정예 검찰 조직이죠. 말 그대로 그 악들, 그다음에 권력의 부패, 비리를 수사하라고 국민들이 세금을 내서 만든 조직. 지금 그 반부패부에서 영리 독립언론 뉴스타파의 권력 비판 보도, 대선 후보 검증 보도 한 건을 가지고 보도가 이제 나온 지가 2년이 지났어요. 지금 10명이 넘는 반부패 검사를 동원해가지고 1년 가까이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조직은 국민의 세금으로 만든 조직이에요. 세금을 낸 이제 국민들이 이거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반부패 수사부에서는 자기들이 옛날에 모시던 상관이었겠죠. 그분의 명예를, 자기 상관의 명예를 지금 지키기 위해서 검찰 권력을 지금 사적으로 이용하는.